여자가 결혼하고 임신하고 하면 경력 단절이 되잖아요. 그럼 그때 해주시고 싶은 말이나 혹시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경단녀라고 하면 경력 단절 여성이라고 하죠. 그러면 많은 분들이 경력 단절 아니다, 우리 잠시 쉬고 있을 뿐이다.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쿨하게 인정해라. 경력 단절 됐다. 경력 단절 됐습니다. 제가 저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회사 대표가 돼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전공을 통해서 경력을 쌓고 있어. 막 한참 막 머리가 뺑뺑뺑뺑뺑뺑 돌아가. 그러다가 이제 결혼하고 애를 놓고 뭐 이러면 보통 경력 단절이 되잖아요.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계속 그 머리를 쓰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중간에 쉬었단 말이야. 그러면 단절이 돼요. 근데 우리는 똑같다. 내 마음은 똑같다. 마음은 똑같지. 아니 내가 그동안에 사실은 일을 멈추고 다른 거에 신경을 썼는데 그거와 똑같다. 그거 자체가 똑같을 수가 없어요. 똑같지 않습니다. 그러면 쿨하게 경력 단절을 그냥 인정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인정했어요. 아, 인정 안 했지 솔직히. 인정 안 했지. 나도 인정 안 했지. 나도 인정 안 하고 계속 했는데 인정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 어, 진짜 다르더라고. 가보니. 그래서 인정을 더럽지만 했어. 쿨하게. 그래, 씨, 맞네. 그래가지고 쿨하게 버렸습니다. 더럽지만 그래, 버렸다. 버리고 새로 시작했어요. 리셋. 그래, 그러면 버리고 그 전공과 지금까지 해왔던 거 이미 나는 쉬었기 때문에 지금 계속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 아니야. 오히려 전공해서 처음으로 뛰어든 이십 대보다는 내가 못하다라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거는 완전 머리가 팽팽팽 돌아가는데, 아니면 피가 다른데. 그래서 저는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 새로운 걸 찾았어요. 그게 저는 정리정돈이었거든요. 여러분, 경력 단절 인정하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진짜 뭘 잘하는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 뭐 전공 다 성적 맞춰 갔잖아. 다 여기 가면 좋다 해가 갔잖아. 여기 가면은 뭔가 우리 엄마한테 효도하는 것 같아가지고 다 그래 갔잖아요. 여기 가면 왠지 뽀대 나는 것 같아가지고 그대 갔잖아 솔직히. 그러면 그거 붙들고 있지 말고 쿨하게 인정하고 새로 좋아하는 일 찾아서 한번 시작해보는 게 진짜 그게 쿨한 거 아닌가 싶어요. 버릴 거 버리고 새로운 거 내 인생에 채우자. 그게 제가 경력 단절 여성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그 부정적인 걸 극복하려고 하면 긍정적이어야 되는 거지. 안 그렇나? 나는 긍정과 부정의 그 차이는 그냥 나만 내한테 필요 있냐 없냐는 거, 그게 긍정과 부정인 것 같아요. 남이 했던 거 뭐 이런 걸 다 생각 안 했던 것 같아. 그냥 내한테 도움이 되냐 안 되냐, 그게 긍정이냐 부정이냐.
야가 올라오는 거, 그 문제가 그거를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를 얘를 얘를 인정하냐 안 하냐, 그것도 문제가 그냥 그것도 부정이냐 긍정이냐 아닌 것 같아. 그냥 나 그냥 나, 나 나만 생각했던 것 같아. 나는 나는 그냥 내가 행복할래 이것만 생각했더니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려지고, 그러면 뭐 할까? 그럼 이거 하고 싶어. 뭐 그냥 긍정은 그냥 나만 보는 거, 그게 긍정이지 않나요?